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lf쏘나타 뉴라이즈 경매 차량 구입으로 괜찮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은 영상, 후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기업 사설 경매장은 일반인분들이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대행을 해드려서 원하시는 차량을 낙찰 받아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뉴 라이즈 차량이고요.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사진 찍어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차량 이제 가져가시면서 제가 이렇게 손 모양으로 출고 인증샷을 찍었습니다. 맨 처음에 문의를 어떻게 주셨냐면은, 안녕하세요, 경매 리스트 카톡 요청드립니다. 문의가 많아 헷갈리실 것 같아 찾는 차량, 사량 정리해서 보내드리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LF 쏘나타나 아니면은 쏘나타 뉴 라이즈를 보고 싶다라고 하셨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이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료는 가솔린이고 통풍 시트, 후측방 센서, 네, 그리고 예상 가격은 한 1,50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렇게 이제 상세하게 다 보내주셨는데, 네, 제가 경험을 하다 보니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아, 이분께서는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꼼꼼히 보셨구나, 아니면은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보시고 제 연락처 바로 아신 다음에 바로 연락을 했구나, 이런 게 딱 느껴지는데, 이분께서는 정말 꼼꼼하게 보셨어요. 사실 중고차 구입하는데 이게 한두 푼짜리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아보고 문의 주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낙찰 후기 두세 개 정도는 꼭 보시고 경매 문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아셔야죠. 물론 다 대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이런 거 이제 영상 같은 거 후기 뭐 경매에 대해서 거의 모르는 상태로 문의하시고 경매 진행하시면은 오히려 더 힘드세요. 왜 그러냐면은 진행 절차나 이런 걸 잘 모르시니까요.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낙찰 후기 두세 개 정도 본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문의를 주셔서 제가 이제 카톡으로 명함하고 이렇게 경매 매뉴얼을 보내드렸습니다. 사실 이 경매 매뉴얼만 받아보셔도 경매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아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밴드랑 유튜브, 블로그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블로그랑 유튜브는 제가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밴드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올리고 있어요. 이 리스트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중고차 구입, 시세, 가격 뭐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밴드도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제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냐, 영상 후반부 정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시죠.
우선은 대기업 장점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에 대한 성능을 경매장이나 저나 3자 입장에서 대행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뭐 꼼꼼하게 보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점검 의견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환불 또는 보상을 경매장에서도 하고, 저 문차사도 나몰라라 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얼굴 내밀고 이제 열심히 블로그나 유튜브 밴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나몰라라 하면은 안 좋은 글들 계속 생성될 거고 클레임 당하고 문제 생기면은 제가 업무도 못 볼 뿐더러 네, 이제 광고나 마케팅에 차질이 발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안 좋은 차량 추천 안 합니다. 오히려 좋은 차량을 추천해드리면은 나중에 소개 및 재구입권을 받기 때문에 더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경매 리스트를 이렇게 전날 저녁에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쯤에 업데이트가 거의 다 돼요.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경매 리스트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리스트 보는 매뉴얼 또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것들 여쭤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다 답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날은 마음에 안 들어서 패스를 했고 다음날 제가 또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요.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쏘나타 찾으시면은 쏘나타 전체 리스트를 보내드리고요. 거기서 연식, 주행거리, 등급, 뭐 시작가, 경매 평가점, 색상 뭐 이런 거 보시고 관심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출품 번호를 찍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네, 제가 이제 또 리스트를 보내드리니까 여기 보시면은 출품 번호 총 3대를 찍어 주셨죠. 그러면 저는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요렇게 1차적으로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아, 요거는 원하시는 옵션이 후측방 뭐 요거는 없고 요거는 있습니다. 요거는 실차 점검 해볼 만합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추려드리고요. 경매장에 방문해서 차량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 실차 점검을 해서 좋으면 또 추천을 해드려요. 물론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 차량이 있으시면은 경매장에 방문 가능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저와 함께 경매 차량 실차 점검을 해보고 경매 입찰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대리입찰 위탁으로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보도록 하시죠.
경매 일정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실차 보고 연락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1242번 실차 보고 연락드린다라고 했고요. 네, 차량 상태가 좋으면은 이렇게 타이어 상태는 어떻고 외부 상태는 어떻고 내부 상태, 옵션 상태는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1242번 LF입니다. 조수석 앞펜더 단순 교환 있지만은 조율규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시 문제가 없어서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의 장기성은 총 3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산 절감 차원에서 안하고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걸 좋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전방 센서도 있고 후측방에 후방 카메라, 통풍, 원하시는 옵션 다 있습니다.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이렇게 경매 진행 전에 매매시장 시세표 보내드리고 시작가는 1350만원가량, 매매시장 시세는 1700 초반가량, 예상가는 1400 후반가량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하나하나 다 여러 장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경매장에 방문이 힘드신 분들 이렇게 대리차 위탁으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것도 여쭤보시면은 제가 다 이렇게 답변을 남겨드리고요. 경매 시작하기 전에 시작가의 10% 이렇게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낙찰을 받았고요. 얼마에 낙찰 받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낙찰가는 네, 대박이죠. 1370만원에 아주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렸습니다. 경매는 시작가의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이에요. 제가 리스트 보내드리고 1차적으로 출품번호 찍어주시면은 제가 사이트에 방문해서 좋은 차량, 나쁜 차량, 실차 볼만한 걸 추려드리고 2차적으로 경매장 가서 실차 점검해서 괜찮은 차량 또 추려드리죠. 3차적으로 입찰 시도하기 전에 매매시장 시세를 확인하고 적정 가격으로 시도를 해보는 거죠. 네, 맥시멈 가격은 고객님께서 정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가격까지 입찰 시도를 해보고 낙찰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은 다음날 혹은 다다음 주 혹은 다음 달 이렇게 계속해서 입찰 시도하다 보면은 한 대는 꼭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조금 힘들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힘들게 낙찰 받아드리잖아요. 그럼 나중에 분명히 소개해 주실 거 뻔히 알거든요. 그리고 기간이 지나서 재구입할 때 꼭 연락 주십니다. 네, 이런 거를 제가 항상 마인드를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소개 및 재구입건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제가 경매를 한 지가 벌써 10년가량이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낙찰받으면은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진행을 해드리고요. 후처리 비용 또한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성능 맡은 것들 이제 연락을 드렸고요. 외부 성능은 낙찰받으면 제일 먼저 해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해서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저 문차사가 클레임을 걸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오셨는데 차량 받으러 네, 이제 출고 전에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덕분에 자동차는 잘 사용하겠습니다 하시는 일 승승장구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갖고 도색은 안하고 광택 작업만 했고요. 요렇게 이제 출고하기 전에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드리면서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안전하게 차량을 잘 출고해 드렸습니다. 번뜩번뜩하니 보기 좋죠. 네, 경매장에선 좀 먼지가 좀 쌓여있고 그랬는데 이렇게 차 빼면서 광택 내니까 아주 새 차급으로 깔끔하게 완료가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lf쏘나타 뉴라이즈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그리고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냐면은 제가 본문이랑 댓글에다가 밴드 링크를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중고차 구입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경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밴드 가입하셔서 경매 리스트 이런 것들 한 2, 3주간 데이터 참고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네, 그러면은 링크도 다 남겨 드릴 테니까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릴 거니까 계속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